한국말로 할래요.
한국말 하고 있으니까 요즘에.
네, 요즘에 연, 연습 많이 했으니까.
그래요.
오케이.
한번 봅시다.
네. 아, 형, 형님, 어렸을 때
누, 누구한테요? 진짜 궁금한데 형님 그러면 어떻게? 아, 진짜 많이 들었다.
어.
야, 아, 형님 저기 조직에서 일하던 친구 같아.
아, 근데 되게 뉘앙스 좋은데?
기억.
형님, 어렸을 때 나랑 맛있는 거 많이 남, 나눠 먹었는데 내가 얼마나 못된 동생이었냐면 우리 집에 있는 마지막 콜라캔 야채 뒤에 숨겨가지고 다음 날 시원하게 혼자서 몰래 먹었던 동생이거든. <laughs> 그래서 이제라도 이번에 캐나다 돌아갈 때 어, 맛있는 스테이크 하고 어, 맛있는 거 사줄게. 옛날에 그동안 미안했어.
야. 아.
역시 멍멍.
아, 기욤이 스테이크를 사준다는 건 자기 심장을 띄워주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.
맞아.
맞아, 맞아.
어.
스테이크 진짜 좋아하죠.
내 어깨살을 좀 띄워줄게 그러면.
고기쟁이.
예.
도련해줄게.
세계 여행으로.